저희 스몹 계속 운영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?
당분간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
저희도 확실하게는 모르겠어요.
네.
자세히 몰라요. 그냥 앰뷸런스가 왔다 갔다. 그래갔지? 아, 누가 다쳤나? 이전에도 뭐 앰뷸런스는 온 적이 있어가지고 그냥 한참 전에 직원이 한번 저기서 아마 떨어진 적이 있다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.
네, 이 소식 들었을 때 약간 연상은 되긴 했는데 어쨌든 후속 조치로 좀 더 안전에 신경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.
음, 음,
두 번, 세 번 확인하시더라고요.
네, 두세 번씩 하고
안전 이제 뭐 헬멧이라든가 벨트라든가 이런 거 제대로 착용이 됐는지 현장에서 돌려가지고
음, 음.
두 명씩 해주더라고요.
한번 확인도 해보고.
한 명하고 또 한 명이 해주고.
안전도 다 설명해 주시고 착용도 다 도와주셔가지고 한 두 번 정도 다 체크해 주시고.
아.
처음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해주고, 그리고 이제 바로 입장하기 직전 순서가 되면 거기서 한 번 더 확인해주고.
아.
우려되는 부분은 없어요. 별 생각 없어요.
혹시 그 사고 여파로 인해서 뭐 고객 수가 줄었다던가 뭐 그런 게 좀 있을까요?
고객 수가 그 여파로 뭐 이렇게 크게 많이 이렇게 줄진 않았는데요. 줄은 느낌이긴 한데 그거를 지금 파악을 뭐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현장에서 안전 관리를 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좀 세부적으로 지침이 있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그전에도 어차피 그런 부분은 굉장히 철저하게 저희가 또 관리를 하긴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아무래도 어떤 고객 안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조치라든지 어떤 점검이랄지 그런 부분을 좀 강화하는 거는 당연히 뭐 그렇게 해야죠.